많은 사람들이 금연을 위해 노력하지만 짜증이나 좌절감, 식욕 등의 금단 증상 때문에 어려워합니다. 의지만으로는 지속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이지요. 이런 사람들이 금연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존재가 바로 금연껌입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스위스에서 최초로 출시돼 지금까지 사랑을 받고 있는 니코레트인데요. 1978년 처음 탄생한 이래로 지금까지 계속 만들어져 오고 있는 제품으로 현재 세계적인 제약기업 존슨앤존슨을 통해 국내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과연 금연껌 니코레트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금연껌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궁금하신가요? 바로 잠수함 때문입니다. 뜬금없이 왜 잠수함 이야기냐고요? 1967년 스웨덴의 연구원이었던 오베 페르노는 그의 친구 클레즈 룬드그렌 박사로부터 한 가지 흥미로운 제안을 받습니다. 평소 비행기와 잠수함에 관심이 많았던 룬드그렌 박사는 잠수함에서 생활하는 군인들이 함내에서 담배를 피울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그들의 금단 증상을 치료할 수 있는 제품 개발을 제안했던 것이죠. 오베 페르노 본인도 흡연자였기에 금연으로 인한 금단 증상을 잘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훈련소에 가보신 분들은 금단 증상이 어떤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룬드그렌 박사의 제안을 들었을 때 금단 증상을 치료할 수 있는 제품이 필요하다는 점을 절실히 느꼈죠. 여러 방법을 연구한 결과 그는 니코틴이 들어간 껌, 즉 금연껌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껌을 만든 오베 페르노도 자신이 만든 금연껌으로 흡연 욕구를 해소했다고 하니 참 재미있는 사실이죠. 이후 1978년 오베 페르노가 만든 발명품은 수차례 임상실험을 거쳐 니코레트라는 브랜드를 달고 출시됩니다. 미국 FDA를 통해 1984년 최초로 일반의약품으로 허가받은 금연보조제로 전세계적으로 40년이 넘는 사용 역사를 갖고 있고 국내에는 껌뿐만 아니라 패치 형태로도 출시되어 있지요. 니코레트와 같은 니코틴 대체제는 보건복지부와 WHO, 영국의 국립임상보건연구원 등 국내외의 공인기관에서 권고하는 금연치료약제이기도 합니다. 니코레트와 같은 니코틴 대체제가 어떤 방식을 통해 우리의 금연을 도와주는지 아시나요? 껌의 경우 구강점막을, 패치의 경우 피부를 통해 치료 목적의 니코틴을 체내로 흡수시켜 담배를 피우지 않을 때 나타나는 니코틴에 대한 욕구나 금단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결국 단계적으로 니코틴 투여량을 줄여 니코틴 의존도를 낮추고 흡연 욕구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죠. 아무리 의지가 강하더라도 담배 앞에서는 흔들리기 마련이며 금연한 사람은 정말 독한 사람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어려운 일인데, 임상 결과에 따르면 니코레트 껌 사용 시 12개월 이상의 장기 금연 성공률은 위약군 대비 2배 높았고 하루에 니코레트 껌을 9개 이상 복용한 집단의 경우 6주 후 금연 성공률이 9개 미만 복용군 대비 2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항간의 오해와 달리 니코틴 껌에 중독될 가능성은 낮다고 합니다. 흡연자들이 니코틴에 중독되는 것은 니코틴이 인체에 흡수되는 원리, 양, 전달 속도와 관련이 있는데요. 담배에는 니코틴 전달 속도를 가속화하는 암모니아 등의 첨가물이 있어 니코틴을 빠르게 전달합니다. 반면 니코틴 껌은 담배의 독성물질 없이 체내에서 필요로 하는 치료용 니코틴만을 공급해 순간적인 흡연 욕구를 해소하고 금단 증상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하죠. 미국 FDA의 발표 자료에 따르면 담배와 달리 니코틴 대체제의 남용 및 의존 가능성은 낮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간혹 제대로 된 방법으로 사용하지 않고 껌을 지속적으로 사용해 마치 껌에 중독된 것 같이 느끼는 사람도 종종 있습니다. 일반 의약품인 니코틴 대체제는 용법과 용량을 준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니코레트 껌은 어떻게 사용해야 맞는 걸까요? 성공적인 금연을 위한 니코레트만의 특별한 사용법이 있습니다. 스테로이드 연고도 사용량을 지속적으로 줄여나가는 것처럼 니코레트 껌 역시 사용량을 점차 줄이면서 몸이 원하는 니코틴 의존도를 점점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약 10개 정도의 껌을 씹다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진적으로 사용량을 줄여갑니다. 3개월이 지난 후에는 흡연 욕구가 올라올 때 하루에 1개 정도의 껌을 씹으며 금단 증상을 관리하는 멋진 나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일반 껌처럼 계속해서 씹는 것이 아니라 10회 정도 씹다가 얼얼한 느낌이 나면 씹기를 멈추고 볼 한쪽에 잠시 껌을 주차해 두었다가 다시 씹기를 반복합니다. 니코틴이 서서히 흡수될 수 있도록 30분간 천천히 쉬어가며 씹어야 하죠. 껌 말고도 니코레트는 패치도 준비했죠. 하루 1회 사용으로 니코틴이 피부를 통해 시간당 균일하게 체내에 흡수되어 금단 현상을 효과적으로 감소시킵니다. 니코레트 인비지 패치는 수면 시간을 피해 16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매일 아침에 일어나 패치를 붙여주고 자기 전에 떼어내면 됩니다. 하루 한 갑 이상 흡연 시 가장 높은 함량의 패치로 시작하여 사용기간이 지남에 따라 니코틴 함량이 낮은 패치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껌과 같이 몸에 흡수되는 니코틴 함량을 점차 줄여나가면서 니코틴 의존도를 낮추는 것이 중요하죠. 매일 부착 부위를 바꿔가며 사용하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금연 중 밀린 업무, 과제 때문에, 사고치는 동생 때문에, 말 안 통하는 손님 때문에 화가 나서 담배를 찾게 된다고요. 그렇다면 니코레트 껌을 씹어보는 건 어떨까요? 언제 어디서나 씹을 수 있는 간편함으로 예상치 못한 순간 솟구치는 흡연 욕구를 잠재울 수 있죠. 만약 껌을 씹기 힘들다거나 치아 교정 중이라면 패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니 금연 의지가 충만해진다고요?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다고요? 그럼 니코레트의 도움을 받아 금연을 해보시면 됩니다. 약을 처방받아 금연하는 것과 달리 니코레트는 처방전이 없어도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쉽게 구할 수 있고 쉽게 사용할 수 있지요. 단, 처음 사용한다면 약국에서 구입 시 약사와 사용 방법에 대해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니코틴 대체제의 사용으로 하루 만에 금연에 성공하거나 끼경가가 비흡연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금연을 시작한 후 첫 주에 니코레트를 같이 사용하면 금단 증상을 줄여서 장기적으로 금연 성공률이 향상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두면 아마 여러분들의 건강이 좋아지는 데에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